안녕하세요, 난란입니다. 오늘 이렇게 택배들이 도착을 해서 후기를 한번 남겨보려고 해요. 제일 위에 있는 거부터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제가 준생님에게 시킨 스티커들인데요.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예쁜데요. 제일 먼저 이거는 명호의 시선이라는 하트 도무송이에요. 너무 예쁘다. 분위기 있지 않나요? 진짜 분위기가 짱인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거는 컬러 스티커예요. 이게 색깔별로 있는 스티커인데 이것도 하트 도무송이고요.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보라색, 초록색, 핑크색, 검은색, 하얀색. 이거는 단체. 이 컬러송으로 노래가 있잖아요. 그 노래 가사로 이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 진짜 예쁘네요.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그 다음 이거는 민규 오빠 슬로건이랑 제가 틴케이스를 시켰어요. 이것도 뜯어보도록 할게요. 이게 틴케이스고 이게 슬로건인데 틴케이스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이프로 되게 꼼꼼하게 해주셨어요. 와, 틴케이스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커요. 저 손바닥만한데? 안에 뭐가 달달달달거리는데 뭐가 있나봐요. 우와. 헉, 이거 마이쮸 같은 식감인데 안에 시럽 들어있는 거잖아요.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를 여섯 개 챙겨주셨어요. 대박이다. 되게 예쁘죠? 근데 진짜 생각했던 것보다 크기가 굉장히 커요. 저는 이거의 한 반 정도 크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다음에는 슬로건이에요. 이게 진짜 도안이 예뻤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매우 기대가 되네요. 뜯어볼게요. 일단은 특전들부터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폴라. 요즘 폴꾸에 또 빠졌는데 이걸로 폴꾸를 한번 해볼까요? 민규 오빠 개인 인스타에 올린 사진 같은데 이렇게 폴라 두 개가 있고요. 다음엔 스티커들. 저는 이렇게 이런 민규 오빠만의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요. 약간 필름 카메라라고 해야 되나? 그리고 슬로건. 제가 빨간 색깔로 된 슬로건 처음인데 와, 예쁘다. 이렇게 체리?
이거는 반사 슬로건이에요. 뒷면은 민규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하이컷 잡지예요. 하이컷 잡지는 호시, 민규, 디에잇, 버논 이렇게 총 네 멤버가 참여를 했는데 잡지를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잡지가 나오면은 무조건 사는 편이라서 이번에 하이컷 이 잡지도 구매를 하였답니다. 한번 안에를 볼게요. 헉! 이거 뭐야? 무슨 이런 게 있어. 대박이다. 세븐틴 연대기. 와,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천이십 년도 이렇게까지 나와 있어요. 진짜 대박이다. 와, 대박. 이런 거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상 받은 것도 나와 있고. 우와, 대박. 이건 진짜 대박이에요. 무슨 하이틴, 하이틴 영화 보는 것 같아. 대박이다. 와, 진짜 크다. 크게 보니까 진짜 굉장히 좋아요. 대박. 여기에는 이제 인터뷰 내용들 나와 있습니다. 저희 뒤에부터는 이제 배우분들. 네, 이렇게 끝이에요. 하이컷 잡지. 이렇게 해가지고 영상 봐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